뭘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, 절대 이룰 수 없어요. 내가 법문 들어서 물리가 터져야지. 내가 지혜로운 말 한마디 해야지. 내가 법문 들어서 널리 사회를 갖다 이롭게 해야지. 널리 사회를 이롭게 한다는 사람, 나 한 사람도 이렇게 하는 사람 못 봤어요. 자기 공부도 안 돼가지고. 우리 원장님이 여기서 오셔가지고 뭐 솟츠 만든다고 막 물어보고 이러시는데 내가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. 이 사회에서 뭔가를 내가 만들고 뭔가 활동을 하더라도 절대 남을 도와준다는 생각을 넣지 마라. 남을 도와주고 이 사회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작품을 만들고 있다면 그건 영적 의미도 내 성장 발전하는 데 도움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내가 사회 활동을 해야 되냐면은 강의를 듣는 것도 내가 성장 발전하는 목적, 이 사회 활동하는 것도 내가 성장 발전하는 목적, 오늘 이 법문 자리에 오는 것도 뭐냐면 내가 성장 발전하는 데 지금 내가 어떻게 주 목적을 삼아야 되는 거지. 이런 것들이 남을 이롭게 한다는 생각하는 그 자체가 바로 뭐냐면 나도 성장이 멈춰버리고 내가 성장이 멈춰졌는데 남을 갖다 이롭게 할 수 있나요? 절대 남을 이롭게 할 수 있는 힘은 안 나오거든요. 근데 남을 어떻게 이렇게 하냐면은 내가 스스로 성장돼 있으면 내가 물리가 딱 터지면요, 나는 벌써 상대를 대할 때 부드럽게 대하고 상대를 갖다 존중하면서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에너지가 정확하게 상대한테 전달되다 보니까 세상을 이롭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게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이롭게 하고 사회를 이롭게 하고 이 나라 전체 인류를 전부 다 이롭게 하는 게 내 생각이, 내 영혼의 신량이 뭐냐면 이 인류 공룡에 지금 이바지하고 있는 것 같다 사람들은 모르고 있어요. 멘토가 요 앉아 법문 한 자를 하잖아요. 그럼 멘토가 지금 탁한 말을 쏟아낼까요? 아니면 엄청나게 신량 좋은 말을 쏟아낼까요? 신량 좋은 말을 쏟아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지금 앉아서 지금 힐튼 호텔에서 내가 법문을 하더라도 전부 다 인류 공룡이 전부 다 이바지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 말 한마디의 신량이 전부 다 우주 전체를 다 운용하기 때문에 우주 전체를 운용한다는 말을 내가 쓰고 있는데 이 지구촌 쪼매난 거, 지구촌 쪼매나지 않나요? 우리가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보니까 지구촌이 엄청나게 넓어 보이고 커 보이지만은 이 육신을 벗고 내가 신이 됐을 때는요, 저기 저기 우주도 그냥 뭐냐면 순식간에 영 점 영일 초 만에 갈 수 있는 그 질량이 되기 때문에 그 침이 없거든요. 근데 우리는 지구촌을 갖다가 엄청나게 거대하고 큰 걸로 지금 보고 있는 중이라. 내가 앉은 자리에서 내 생각이 우주를 운용해요. 내 말 한마디가 전부 다 우주를 운용하게끔 되어 있어요. 그럼 지금 뭐, 지금 뭐 올해가 전부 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폭염인데 이 폭염을 지금 누가 불러들인 거예요? 우리가. 내가 지금 말 한마디 하는 게 탁한 말을 쏟아내거든요. 그럼 탁한 말을 쏟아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신들이 이 원소 에너지가 우주의 모든 지금 물질을 갖다 운용한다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탁한 말이요, 이 자체도 전부 다 물 파장까지 다 운용을 다 해버려요.
왜? 우리가 전부 다 공부해서 신랑이 엄청나게 확장성을 뗐기 때문에 이제 신과 신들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를 해가지고 내가 지금 생각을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말 한마디를 지금 어떤 말을 내가 쏟아내에 따라 가지고 이 지구촌에 전부 다 운영 방식이 달라지고 내가 이 사회와 전부 다 이 인류를 전부 다 이롭게 하고 있다고 정확하게 아시면 돼. 그러면 홍인과 지도자들이 널리 사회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가야 되나요? 아니 우간다 가방 들고 가야 돼요? 저 미국의 난민들 구하러 가야 돼? 아니에요. 대한민국이 전부 다 신랑이 안 좋고 대한민국이 전부 다 깨지지 못했는데 내가 누군지도 지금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데 인류 공영에 이바지한다. 절대 그런 법 없어요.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내가 바르게 대하고 있으면 이 대한민국의 오천만 인구의 질량이 모두 다 뭉쳐가지고 전부 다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지는 거지. 그러니까 누구를 이롭게 하는 게 아니고 내부터 이런 인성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영혼의 신령을 좋게 만든 다음에 내가 터져야 돼요. 뭐가 터져요? 물리가 정확하게 터져야지만이, 물리가 터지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? 어, 상대한테 지혜를 연다. 상대한테 필요한 말 한마디를 정확하게 하고 상대를 위해서 살 수가 있어요. 근데 내 질량이 안 되는데 절대 상대를 위해서 억지로 살려고 해도 그렇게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신들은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천재 지제대 되면 뭘 정확하게 연구하시면 되냐면은 신과 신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원리를 이해하시면 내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정확히 나오고, 내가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면요, 내가 일신장이기 때문에 내 줄에 오천 년 동안 묶여있는 모든 조상들이 전부 다 내가 즐거운 인생을 살면 동시에 전부 다 인성교육을 받아서 즐거운 인생을 다 살기 때문에 전부 다 동시에 다 해탈된다. 신들이 와 있는 근본 목적이 바로 뭐냐면, 이 법문장에도 신들이 많이 와 있잖아요. 그럼 신들이 왜 왔어요? 어떤 실력을 가지고 제자하고 지금 동참하는 이유는 이런 법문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. 이런 법문을 한 장 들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진다니까 이게 신들한테는요 엄청난 혜택이에요. 근데 과거 오천 년 동안에 신들이 이런 원리를 몰랐던 거지. 사 차원에서 삼 차원의 신들 다 제자들 옆에 올 때는요 전부 다 도술의 힘이라든지 어떤 원력을 다 가지고 왔는데, 그때는 신들이 뭐냐면 누구도 전부 다 깨쳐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내가 왜 제자한테 왔는지, 이 도술의 힘을 가지고 왔는지 그 원리를 신들이 몰랐어요. 근데 지금 멘토와 스승이 지금 법문을 하면서 자연의 법칙을 설하면서 신들이 정확하게 지금 깨닫게 되는 거야. 뭐라고? 내가 제자한테 와 있는 것은 천하 도술을 지금 부리려고 지금 온 게 아니고 인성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 근본 혜택이 주어진다는 거죠. 좀 이해되나요?
우리 도반님들은 나하고 동참했는 모든 조상님들한테 항상 그런 말씀을 다 하셔야 돼. 왜? 제자하고 동참해서 활동하는 근본 목적이 바로 뭐냐면 인성교육을 받아서 인성교육을 받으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? 나도 집착이 떨궈지고 내 신랑이 좋아지면, 신들도 뭐냐면 신랑이 좋아지면 집착을 전부 다 떨궈지기 때문에 집착을 떨군 신들이요, 엄청나게 큰 원력이 스스로 다 생기거든요. 신들의 원력은, 높은 신은, 큰 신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내 집착을 얼마만큼 떨구냐에 따라 가지고 신이 만들어지는 게 달라요. 그럼 우리도 전부 다 그렇잖아요. 그죠? 내가 어떤 욕심이 있으면 욕심을 내려놨으면 내 신이 가벼워요. 신도 마찬가지거든. 내 욕심이 있고 집착이 있고 한이 있는데 이 한을 갖다 어떻게 법문 들어서 전부 다 녹아내리면요, 신이 가벼워져 가지고 처음에 제자 옆에 있었는데 졸졸 따라다니다가 나중에 되니까는 제자가 웃으면 나도 같이 웃는 바람에 나중에 보니까 웃고 있는데 저 중천에 가 있네. 웃다가 중천에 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 주위에 오천 년 동안에 엄청난 조상 신들이 있는데 이 조상들이 뭐냐면 전부 다, 다 줄줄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. 한 나무의 가지처럼. 그 밑에 후손이 뭐냐면 깔깔거리면서 저렇게 인생을 살고 그냥 막 이렇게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내 영혼이 맑고 가벼워져 가지고 누가 땡기는 게 아니고 자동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전부 다 중천계에 다 가 있는 거예요. 신들이 이걸 몰랐어요. 이걸 모르고 제자한테 와가지고 어떤 도술의 힘만 막 쓰다 보니까 사람을 맞추고 타심통이 어떻고 땅을 바라보고 약도를 가지고 사람을 나사주고, 지금도 약도 가진 사람 대한민국 엄청나게 많아요. 근데 전부 다 뭐하고 있대요? 전부 다 도술의 힘을 가지고 전부 다 힘만 다 써먹고 있는 중이라. 그 도술의 힘을 쓰라고 온 건가요? 아니에요. 아무도 이 원리를 갖다 깨우쳐 주지 못했는데 신들이 우리하고 동참하는 근본 목적은 인성교육을 받으러 왔다. 지금 차원계에서 출발한 신도 있거든요. 그럼 이 신들이 지금 왜 지금 출발해서 오냐면은 그쪽에 신들이 관청에서 보내게 보내는데 그 신도 전부 다 이 인성교육을 안 받아서 왜 보내야 되는지 원리를 몰랐던 거죠. 그럼 이제 관청도 알아요, 몰라요? 정확하게 아는 거지. 신들을 보내는 목적이 바로 뭐냐면은 인성교육을 받으러. 그럼 인성교육은 아무 신들이나 받을 수 있느냐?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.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, 멘토에 지금 교육을 지금 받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주파수가 정확하게 연결돼요. 내, 내 하나 때문에. 그래서 내 줄에 와 있는 조상들이 내를 자주자주 따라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그럼 어디가 있으면 돼요? 차원계 가 있으면 돼요. 근데 하천계에서 열심히 법문 듣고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금방 중천계에 가 있는 거야. 중천계 가는 게 엄청나게 쉬울 수도 있고요. 엄청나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삼십칠 대 천하 대신이 오더라도 내가 집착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죠? 저 안동에 가면 그러죠. 제사 지내야 돼, 왜? 유세의 차 이라면서. 그러면 삼십칠 대 조상을 갖다 끌어당겼는데 이 조상이 뭐냐면은 집착이 있어요, 없어요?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럼 이 조상이 뭐냐면 중천계 가 있질 않아요. 하천계 가 있어요. 왜? 제사하면서 맨날 땡기기 때문에 집착 안에 딱 남아있거든요. 이걸 못 가.
근데 내가 한 삼 대, 사 대 되는 조상이잖아요. 그 삼 대만 돼도 우리 조상 성인들이거든. 그 삼 대, 사 대, 오 대만 되더라도요. 이런 인성 교육을 받아가지고, 하, 뭔가 깨달으면요. 집착이 막 녹아내리니까 나도 모르게 뭐냐면 삼 대 조상이 어디 가 있냐면요. 중천계가 있어요. 원래 삼 대라 그러면요. 집착이 칠십 퍼센트 있는 신을 갖다 삼 대라 하거든. 그럼 오 대는 집착이 몇 프로 있는 거예요? 오십 퍼센트. 그럼 칠 대 같으면 몇 대인 거예요? 한 삼십 퍼센트 있는 거예요. 그럼 칠 대 되면 어디가 있대요? 중천에 가 있는 거예요. 왜? 집착이 전부 다 삼십 퍼센트밖에 없기 때문에. 근데 조상이 삼 대 성인 같으면요, 집착이 칠십 퍼센트 있어야 되는데, 이런 인성 교육을 받다 보니까 집착이 막 녹아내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어디가 있어요? 저 중천계에 가 있는 거야. 중천계에 누가 땡겨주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땡겨주는 게 아니고 내 영혼의 집착을 떨구었을 때 맑고 가벼워지면 중천계에 그냥 가는 거예요.